야, 소담아, 이리 와봐. 소담아, 이리 와봐. <laughs> 소담이 발 여기 나와 있어요, 지금. 예. 어, 이 통통한 이 발 좀 보세요. 음. 어. 나올 텐데. <laughs> 쟤 어딨어? 어디 갔지? <laughs> 찌야. 농, 농사 짓니? 아, 제초 작업한다고? 어, 이제 제초 작업 중이네, 코아. 어, 저, 저 풀 뜯는 거 봐, 저기. 어, 풀 뜯어야지. 옳지, 옳지. 오, 뜯는다. 뜯기, 뜯기겠다. 뜯어, 뜯어버려. 옳지. 안 뜯어진다. 그지? 짱난다, 그지? 어이구, 코아 발톱에 때 겁나 끼겠다, 오늘. 그지? 어, 저기, 우와, 됐다, 됐다. <laughs> 뽑았어. <laughs> 야, 뽑았어. 여러분들, 드디어 잡초 제거를 했습니다. 우리 코아가. 어? 이렇게 뿌리까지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잘 뽑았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